혼자보다는 여럿이 있는 곳을 좋아한다. 소중히 대하면 더 잘해준다. 그런데 너무 잘해주면 오히려 갑질한다. 이 말을 듣고 누가 떠오르는가? 마치 누군가의 모습과 비슷하지 않은가? 그런데 이것은 돈의 특징이다. 신기하지 않은가? 돈은 돈이 적은 곳보다 돈이 많은 곳을 좋아한다. 돈을 소중히 대하는 사람에게 더 많이 모인다. 그런데 돈에 너무 집착하면 오히려 돈이 내 주인 노릇을 한다. 돈은 이처럼 사람과 같은 특징을 가진다. 우리는 인간관계를 잘하기 위해 책을 읽고 강연을 보고 공부를 하기도 한다. 여러 가지 노력할수록 인간관계를 더 잘할 수 있다. 돈도 마찬가지다. 노력하지 않는다면 그게 당신이 돈이 없는 이유다. 돈을 잘 벌고 싶다면 돈을 공부하고 그것을 알기 위해 노력하라. 그래야 당신은 돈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.